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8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22장 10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유다의 선왕 요시야가 죽은 후 그 뒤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 요시야의 두 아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임과 허세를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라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죽은 자가 나오고 잡혀간 자가 나옵니다. 죽은 자란 유다왕 요시야를 의미하고 잡혀간 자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된 여호아하스 왕을 의미합니다. 요시야 왕은 유다를 쳐들어온 애굽 군대와 므깃도에서 전투하다가 전사하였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매우 슬퍼하였고 예레미야도 요시야 왕을 위해 애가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왜 죽은 요시야 왕을 위하여 울지 말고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하십니까? 그것은 애굽으로 잡혀간 여호아하스의 왕의 상황이 더없이 비참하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호아하스는 요시야 왕의 네 번째 아들이었지만 요시야가 죽었을 때에 백성들의 호감을 얻어 왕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된 후 그의 부친처럼 반애굽 정책을 펼치다가 즉위 3개월 만에 애굽의 바로 느고에게 폐위되고 애굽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국에 돌아오지 못하고 애굽에서 객사하고 말았습니다. 본문에서는 여호아하스가 어떠했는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내용이 있는 열왕기하 23장 32절에 보시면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아하스는 왕이 되었던 3개월 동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에게서 왕의 자리를 빼앗고 애굽에 끌려가 객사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3개월이라면 얼마나 짧은 시간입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여호아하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다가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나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 왕이나 모두 다 반애굽 정책을 채택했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은 31년간 평안하게 나라를 이끌었고 여호아하스는 3개월로 끝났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즉 요시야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자였지만 여호아하스는 부친의 신앙을 이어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같아 보였지만 속이 달랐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40절에 보시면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보시면 두 사람이 밭에 있었다는 것, 같은 밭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업무를 함께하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실 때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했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며 같은 목표를 가지고 시간을 보냈는데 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가, 이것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같은 일을 해도 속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 이 속의 모습이 모든 것을 결정짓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마도 우리의 모습은 위대한 신앙인들을 겉으로 닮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속마음입니다. 성도는 마음으로 자기 뜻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런 자를 붙드시고 복주시며 번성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라를 이끄시든 교회를 섬기든 가정을 이끄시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허세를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여호아하스 왕을 이어 유다 왕이 된 여호야김 왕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호야김 왕은 요아스 왕의 형이면서 요아스 왕이 애굽으로 끌려간 후 그를 이어 유다 왕이 된 자입니다. 그런데 여호야김에 대한 본문 13절의 기록을 보시면 그가 왕이 된 후에 왕궁 공사를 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공사가 불의와 부정으로 세운 것이라 했습니다. 13절 하반절에 보시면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왕궁 공사를 벌려놓고 거기서 일한 사람들에게 품삯을 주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거기다가 본문 14절에 보시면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창문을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리라 했습니다. 이것은 이 왕궁 공사가 매우 화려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호야김 왕은 무엇을 하고 있던 것입니까? 선왕은 정사하고 그 전의 왕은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리고 애굽은 유다에게 천문학적인 전쟁 배상금을 부과하여서 백성들은 애굽에 보낼 돈을 마련하기 위해 액수를 정하여 은금을 바쳐야 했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왕이 된 여호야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나부터 허리띠 졸라맬 테니 여러분 이 어려움 이겨나가 봅시다. 이랬으면 백성들에게 소망이 생겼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은 백성들의 고통은 전혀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왕궁을 화려하게 짓고 또 무임금으로 백성들을 강제로 부역시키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본문 15절에 보시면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야김이 왕궁을 화려하게 지으려 했던 이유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이를 통해 자신의 왕권을 인정받으려는 허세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즉 왕궁이 화려하면 거기에 있는 자신의 왕권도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백성들을 쥐어짜서 온갖 최고급 자재들을 다 사용하여 왕궁 공사를 강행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이 무엇 하십니까? 본문 15절 하반절에 보시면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요야김의 부친 요시야 왕이 31년간 왕권을 든든히 세울 수 있었던 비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허세를 부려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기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본문 16절에 보시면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이 자신을 왕으로 세운 목적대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억울한 일이 없도록 그들을 변호하고 돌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왕권은 어떻게 견고하게 세워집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뜻대로 백성들을 정의와 공의로 돌보면 됩니다. 그런데 여호야김은 허세를 부리며 거꾸로 했습니다. 그랬다가 내우외환에 시달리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나라를 지키든 왕권을 견고히 세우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사명에 집중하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허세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의 왕들을 통해 저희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만을 경외함에 대해 알려주셨사오니 저희도 저희 안에 욕심을 버리고 허세를 버리고 온전히 주님만을 경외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